선우야, 코 흥 해봐, 코 흥. 휴지 뽑아서, 휴지 뽑아서. 아니, 이거 쓰던 거 말고, <laughs> 선우야.
두 개. 응.
<laughs> 아니, 선우야. 선우야, 코 흥 했어? 휴지 뽑아서 해봐. 아니, 선우 지가 휴지 뽑아서 했단 말이야. 휴지 뽑아서.
흥, 코 흥, 코 흥.
선우야, 코 흥! 코 흥! 코 흥 해봐. <laughs> 어, 먹었어?
휴지 먹어.
휴지 먹었어? 먹었지? 휴지 왜 먹어? 코 흥 해야지.
이게 뭐 하나 붙어가지고.
어.
또 할 거야?
코 흥! <laughs> 어디 갈 거야?
응, 버리고 갈 거야? 버리러 갈 거야?
내 쓰레기통에 버리러 갈 거예요?
같이 가?
선우야, 여기 하나 더 있어. 여기 하나 더 들고 가야지.
야.
가자, 가자. 안 돼, 치워야 돼.
응.
아무것도 안 보여. 어, 쓰레기통에 버리러 가는 거야? 우와, 우리 손 뒤쪽이 확실하네. 응? 아이고, 잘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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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자. 또 그 하나. 코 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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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. <laughs> 아니, 근데 선우야, 이제 한 장만 뽑고 이제 자야지, 이제. 몇 장을 뽑는 거야, 휴지를. 응? 잘했어요. 이제 자자. 입에 또 들어갔어? 응? 이제 자자. 자러 가자. 아, 됐다, 됐다.
응, 다 했어?